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문성호 국민의힘 대변인이 정청래 민주당 최고위원에 대해 강한 유감 논평을 냈다. 문 대변인은 정 의원을 우물에 갇힌 개구리로 규정하고 그의 확증 편향과 인지부조화를 문제 삼았다. 그 사유로 십삼 일 엠비씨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한 정 의원이 추석 민심을 빗대 대통령이 임기는 다 채우겠냐는 말 폭탄 발언을 해서다. 정 의원은 멀쩡한 청와대 놔두고 왜 엉뚱한 용산을 가서 국민 혈세 낭비하느냐, 김건희 여사 정말 사고 많이 친다 등을 거론했다. 그는 추석에 충청 대전 지역 민심을 청취했다며 국민이 대통령에 대한 불만과 민주당에 대한 칭찬을 쏟아냈다는 발언을 이어갔다. 이어 이재명 지도부가 뭘 하는 것 같다. 이제 티비 볼만하다. 당 투트랙에 대해선 이 대표가 본인 문제를 스스로 얘기하기는 모양새가 그렇다는 투다. 문 대변인은 선택적 확증 편향이 심하다 보니 임기는 다 채우겠냐라는 금도 넘는 발언과 민심을 호도하는 야당 지도부 능력을 국가불행이라 비난했다. 정 의원의 확증 편향 증세는 이번이 처음은 아니라 상습적이란다. 과방위원장 겸직해야 한다는 의견이 압도적으로 높게 나왔다는 인지부조화 증상이다. 제 에스엔에스에 올려봤는데 댓글이 무려 한 삼천칠백여 개 정도 달렸다. 과방위원장 물러나면 안 된다는 지지 발언이란다. 정 의원은 강성 팬덤 정치의 세력을 과시한 셈이다. 문 대변인은 이를 가리켜 마치 자기가 원하는 세상만 바라보는 우물에 갇힌 개구리가 인지부조화에 시달리는 현상이란다. 그가 오직 민생 정치를 깨닫기를 바랬다. 문 대변인은 윤석열 대통령이 추석 기간 중 민생을 살피기 위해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를 강조하고 소상공인에 대한 감사를 표한 이유를 강조했다. 시작된 정기국회에 민주당과 정 의원이 확증 편향과 인지부조화에 사로잡혀 민생을 외면 말고 오직 민생 오직 국민만 바라봐야 할 때임을 당부했다. 직접 대면에 공격받는 모습은 아니지만 젊은 대변인에게 강성 이미지로 강성 발언을 즐기는 노회한 정 의원이 혼나는 형국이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